핵심 서류 몇 가지는요, 반드시 직접 내용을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만들어 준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마치 뭐 같아요? 완전 라디오 방송이죠 지금. 와, 대박이야. 자, 우리 지난번 조찬 모임 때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린 내용이 하나 있죠. 내용이 하나 있어요. 제가 사실 AI 관련돼서 여러 가지 생각과 고민들을 하다가 한 개 부딪힌 게 하나 있어요. 할루시네이션. 거짓말하는 거 때문에 우리 대표님들이 어쩜 그렇게 다 똑같이 거짓말을 하냐 <laughs> 라는 부분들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실수하면 안 되잖아요. 이걸 실수를 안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에 대한 부분을 열심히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가 막힌 거 하나를 발견해요. 기가 막힌 거. 그게 오늘 소개시켜드릴 조차 모임 때 했었죠. 노트북 엘엠입니다. 혹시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해보셨을까요? 아, 그래요? 네. 어떤 게 특징이죠? 어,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이랑 같이 진행해 볼 실습은 노트북 엘엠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아마 오늘 이것만 잘 배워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실 거예요. 노트북LM 일단 먼저 소개부터 시켜드리고 같이 실습을 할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일단 우리가 그동안 알았던 건 뭐죠? 챗지피티만 알았죠. 그죠? 그런데 챗지피티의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요? 할루시네이션이에요. 그 다음에 출처를 제공해줘 라고 프롬프트를 남겼죠. 그러면 챗지피티가 출처를 보여주죠. 가끔 없는 출처 보여줘요. 혹시 그런 거 발견하셨어요? 어, 그래서 마치 진짜 출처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되더라고요. 자, 다음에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정보가 오픈 에이아이라는 그 회사로 나갑니다. 일부 새 나가요. 구글 드라이브 연동을 해놓는다든지 뭐 하게 되면 새 나가요. 그래서 혹시 아세요? 어, 기업체의 연구부서에서는 챗GPT 사용이 금지예요. 우리나라 기업체 연구부서에서는 챗GPT 사용이 금지입니다. 금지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노트북 엘엠으로 딱 넘어오면서 이 단점이 다 사라져요. 자, 일단 어떤 특징이 있냐면 내가 제공한 문서, 제공한 정보를 기반으로만 답변을 해요. 그러니까 단점이라고 한다면 모르면 모른다 그래요.
AI, 챗지피티는 그동안 뭐 했죠? 모르는데 아는 척 하잖아. 어, 이렇게 까불지 않아요. 모르면 모른다. 제공한 준 자료에는 내용이 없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확인하기 어렵다. 이것도 나와요. 제가 뭘로 예전에 테스트 해봤냐면 시월 십오일 부동산 정책 자료 있죠. 그거 가지고 올려놓고 테스트를 굴려봤더니 와, 모른대. 제시해준 자료에는 구체적인 설명이 없어서 정확한 파악이 어렵다고 딱딱 그렇게 토해내더라고요. 토해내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또 깨, 깨달은 게 하나 있죠. 우리는 챗지피티 이용할 때는 프로젝트라는 걸 만들어서 거기다가 자료를 업로드 시켜놓고 학습을 시켰죠. 그리고 그 학습된 제공한 자료, 제공한 정보 안에서 답을 찾아서 주라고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면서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 자료가 있어야만 돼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인터넷에 있는 자료를 학습하라고 시킬 수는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노트북 엘엠으로 딱 넘어오면서 그 제한이 없어져요. 없어져서 네, 굉장히 편합니다. 또 자료가 없을 수도 있죠. 없을 수도 있죠. 그 대표님들이 어렵다고 느낄 게 뭐냐면은 자료가 없는 상태에서 답변을 요구하는 경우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자료가 없는 상태에서 노트북 엘엠을 사용할 때는 그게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 챗지피티는 문서 같은 거 만들 때 약간의 좀 창의성이 필요한 일, 이런 일을 써요. 얘는 할루시네이션이 좀 들어간다 하더라도 큰 문제 없는 것들. 그런데 객관적인 정보가 필요한 경우, 이때는 노트북 엘엠이 더 좋더라고요. 참고로 노트북 엘엠이라는 걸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쉬워요. 이따가 나오겠지만 노트북 엘엠이 제미나이를 만들기 위한 일종의 그 연구 모델 중에 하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제미나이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노트북 엘엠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대신 제미나이 버전이 더 높아요. 더 높아요. 노트북 엘엠의 버전이 더 낮아요. 이게 차이점인 거예요. 이게 차이점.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그 효용성, 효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노트북 엘엠을 사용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제공한 문서, 내가 제공한 정보 같은 것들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질문이라는 걸 하고 그 결과물을 여러 가지 유형과 형태로 보여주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환각이 거의 없어요. 출처 명확합니다. 그 다음에 노트북 엘엠의 특징은 정보가 새나가지 않아요. 새나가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를 위한 비서를 만들 수 있어요. 노트북 엘엠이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볼 수 있습니다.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맨 밑에 보면 최적 활용 사례 나오죠. 논문 보고서, 법률 문서 요약을 하고 분석을 하고, 회의 기반 핵심 내용을 도출을 하고, 할 일 목록 추출하고, 인터뷰 자료 분석하고, 인사이트 도출하고, 개인의 학습 자료 이런 것들을 올려놓고 어, 하는 것들을 할 수 있어요.
반면에 챗지피티는 창의적인 거, 이런 것들에 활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뭐가 선행되어야 되냐면 요거, 이 부분이 선행이 돼줘야 돼요. 제일 먼저 뭐예요? 출처. 출처. 그래서 출처에 추가해 보면 소스 업로드를 통해서 뭐 피디에프 파일이나 텍스트 파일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제공할 수 있어요. 구글 드라이브하고 연동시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인터넷에 있는 링크 주소를 올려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텍스트로 아예 제공해 줄 수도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검색이라는 걸 통해서 이 자료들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있어요. 요게 먼저 진행이 돼줘야 제대로 된 노트북 엘엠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됐죠? 그러니까 학습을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뭐예요? 프롬프트. 물어본다는 거죠. 질문도 하고 어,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결과물이에요. 결과물. AI 오디오 오버뷰라는 결과물, 그리고 동영상 개요라는 결과물, 그리고 마인드맵이라는 결과물, 그리고 보고서라는 결과물, 플래시카드, 퀴즈, 메모라는 결과물. 이런 결과물들을 만들어줘요. 이런 결과물들을 만들어줘요. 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출력물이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심플했죠. 텍스트 아니면 뭐 이미지 아니면 영상은 또 넘어가야 되잖아, 소라로. 이렇게 했다면 얘는 저렇게 다양한 형태로 출력물을 원하는 형태로 뽑아볼 수 있어요. 뽑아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테스트용으로 만들어 본 거예요. 프롬프트를 줬겠죠. 그리고 노트북 엘엠을 돌렸겠죠. 그리고 나서 한 거예요. 근데 잘 들어보세요.
오늘은 그 한국 부동산 거래의 속살을 파헤친 어, 거의 뭐 작전 지도 같다고 할까요? 부동산 중개 매뉴얼이라는 자료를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양이 정말 방대한데 이걸 다 보기는 어렵고 저희가 좀 핵심만 뽑아드리겠습니다. 당신이 뭐 실제로 집을 사거나 팔 때 아니면 그냥 이 복잡한 시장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할 때 아, 하고 무릎을 탁 칠 만한 그런 정보들, 네, 그리고 또 놓치기 쉬운 함정들, 거래 과정을 좀 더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는 팁들, 이런 것들을 좀 찾아내 보려고요. 그야말로 부동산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중요한 내용만 딱 골라낸 음, 일종의 지식 내비게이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워낙 큰 금액이 오가는 거래이다 보니까요. 어, 정말 작은 정보 하나가 나중에 큰 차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자료는 그 과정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실마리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 경험이 음, 많지 않으신 분들이 흔히 빠지기 쉬운 함정이라던가 아니면 어, 이것까지 확인해야 돼? 싶은데 근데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부분들, 여기에 좀 주목해서 이야기를 풀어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부동산 계약하기 전에 오, 책상 위에 막 쌓이는 그 서류들 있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서류를 왜 그렇게까지 꼼꼼히 들여다봐야 하는 걸까요? 그냥 뭐 중개사님 말씀만 믿으면 안 되는 건지.
아, 물론 신뢰도 중요하죠. 근데 내 재산을 지키는 가장 첫걸음은 역시 스스로 확인하는 데 있다고 봐야 합니다. 핵심 서류 몇 가지는요, 반드시 직접 내용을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만들어 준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마치 뭐 같아요? 완전 라디오 방송이죠, 지금. 와, 대박이야. 그럼 이제 생각해 봅시다. 뭘 제공했을까요? 그죠? 부동산 중개 매뉴얼이라는 교재를 제공했겠죠. 뭐라고 썼을까요? 집주인처럼 꼼꼼하게 부동산 계약 함정을 피하는 법 이라고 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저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와, 씨, 대박이죠. 대박이죠. 네, 이따가 할 거야. 그래서 <laughs> 이따가 뭐 갖고 할 거냐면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재밌겠죠? 자, 밑에 궁금하잖아. 근데 질문을 바꾸면 내용이 어떻게 달라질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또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것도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당신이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 어, 바로 이 부동산 중개 매뉴얼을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와, 이거 정말 두꺼운데요. 거의 뭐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 서적 같기도 하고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이 복잡한 부동산 거래의 세계를 음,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일종의 비밀 지도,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실제로 공인중개사분들이 실무에서 참고하는 뭐 거의 모든 내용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계약 전에 뭘 확인해야 하는지부터 시작해서요. 온갖 서류 작성법, 아, 세금 문제 복잡하잖아요.
아유, 세금. <laughs> 그렇죠. 네, 심지어 실제 분쟁 사례랑 뭐 해결 방법까지 아주 꼼꼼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야, 그야말로 부동산 거래의 전 과정을 담은 백과사전이네요, 정말.
근데 이걸 뭐 일반인이 다 읽고 이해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사실. 양이 너무 많으니까요.
네, 맞아요. 너무 방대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요, 이 매뉴얼의 핵심, 특히 이제 부동산 거래가 좀 낯선 당신 입장에서 아, 이건 꼭 알아야겠다 싶은 정보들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이렇게 음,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그런 포인트들, 그런 것들을 좀 쏙쏙 뽑아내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어때요? 어, 기가 막히죠? 이제 라디오 없어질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어차피 얼굴 안 나오면 이제 AI가 방송할 것 같은데, 그죠? 아, 그러면서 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팟캐스트를 <laughs> 하나 개설을 해? 그리고 거기다가 때려 넣어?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자, 이게 첫 번째 오디오 view에 대한 결과물이에요. 오디오 view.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제목이 뭐였겠어요? <laughs> 중개업 과태료 핵심 가이드라고 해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한 거죠.
보면 정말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지만 이건 절대 놓치면 안 되죠.
어, 목소리가 바뀌었네요.
바로 행정처분, 특히 과태료 얘긴데요. 오늘 이 복잡한 과태료 규정의 핵심만 제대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싶으시죠? 근데 이게 진짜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무심토 쓴 광고 문구 한 줄, 혹은 깜빡하고 놓친 신고.
자, 대표님 하나만 생각해 봅시다. 저거 아무것도 안 하고 AI가 만들어준 영상이에요. 영상이에요. 하나만 생각해 봅시다. 이따 딱 보면 어떤 느낌 들어요? 좀 없어 보이죠? 디자인 감각도 좀 떨어지고, 그죠? 샘플로 이미지 보여줬으면 바꿔 껴야죠. 저걸 그냥 사용하려고 하면 그건 좀 어렵겠죠? 안 되겠죠? 이미지만 바꿔 끼면 되잖아요. 얼마나 쉬워요, 그죠? 네. 근데 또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죠. 저게 내 목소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죠. <laughs> 내 목소리로 할 수 있을까요? 아, 있어요. 어, 벌써 감은 왔어, 그지? 네. 당연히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안 할 거예요. 안 하는 이유는 목소리를 훈련시켜야 돼요. 에이아이한테. 그래서 방법만 알려드릴 거고, 훈련은 여기가 시-, 공간이 시끄러워가지고 제대로 훈련이 안 돼요. 네. 그래서 나중에 훈련시켜서 여러분의 목소리로 갖다가 입히시면 됩니다. 입히시면 돼요.